1번이 정답입니다. 1번. 자, 수열 AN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다음을 만족시킨다. 얘가 8k 플러스 8일 때 양수 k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죠. 자, 일단은 주어진 수열의 점화식을 딱 보고 우리가 떠올려야 되는 거. 여기가 n이 없으면 등차 수열의 점화식인데 n이 있기 때문에 n에 대한 식 fn이 들어간 거야. 그럼 이때 일반항 an을 우리 어떻게 구하라고 했냐면 a1 더하기 시그마 k는 1부터 n-1까지 fk로 구하라 라고 했어. 자, 그래서 a1 모르네요. 자, 그래서 a1 그대로 두고 시그마 k는 1부터 n-1까지 fk. 여기가 또 k가 있으니까 k는 1부터라고 놓으면 조금 헷갈리겠다. 그래서 얘를 p는 1부터 n-1까지 여기 p로 바꿀게요. P는 1부터 n-1까지 fp. 지금 여기가 1, 2, 3, 4, 5 바뀌는 거니까 k의 p제곱 이렇게 쓰시면 돼요. K의 p제곱. 자, 그럼 얘는 a1 더하기 뭐야? 등비수열의 합이잖아. 그래서 r-1분의 p 대신에 1 넣어주면 k, a1 곱하기 r의 n-1제곱 마이너스 1. 자, 얘가 일반항 an이다 라는 거야. 이게 일반항 an. 자, 근데 a5 빼기 a3을 구할 거니까 a5부터 구해보면 a5는 a1 더하기 n 자리에 들어가는 거야. k-1에 k에 n 대신에 5 들어가니까 k의 4제곱 마이너스 1이 되는 거고, a3은 n 대신에 3 들어가니까 a1 더하기 k-1분의 k에 k에 3 넣어주면 제곱 마이너스 1. 자, 그래서 a5에서 a3을 싹 빼주면 요거 요거 사라지고 k-1분의 k의 k의 4제곱 마이너스 1 빼기 k의 k의 제곱 마이너스 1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k-1분의 분자 얘 인수분해 해주면 k의 k의 제곱 마이너스 1 k의 제곱 더하기 1 마이너스 1. 그래서 요거 요거 싹 사라지면서 k-1분의 k의 k-1에 k 플러스 1 k의 k 플러스 1. 얘가 A5 마이너스 A3이다. 자, 그래서 얘가 k제곱 더하기 k인데 얘가 8k 플러스 8과 같아지는 k를 찾으면 k의 제곱 마이너스 7k 마이너스 8은 0. 따라서 k는 8. 양수 k를 구하라 라고 했으니까 8이다. 어이?
어? 아, 이거 잘못했다. 여기 K제곱 남구나. 여기 K 세제곱이네요. Sorry. 여기 K 세제곱이다. 잘못했다, 야. 여기서. K 세제곱. 그러면 얘가 8K 플러스 8과 같다. 그럼 K 4제곱 더하기 K 세제곱 마이너스 8K 마이너스 8은 0. 아니지. 이렇게 가지 말고. 아, 양수 K라고 했으니까 K는 마이너스 1이 아닐 거 아니야? 맞아? 그래서 양쪽을 얘로 나누면 K세제곱은 8과 같다. K는 2다 라고 구해주는 게 빠르겠네. 됐어?